아, 그래요?
예, 들어오세요.
네네. 이거거든요?
아, 잠깐만. 이게 문이 고장 나가지고 잡아당겨요.
아, 아. 왜 꼭대기 치니까 고소공포증이 있어 무섭네.
아, 그래요?
네.
이거예요?
네. 이게 구글 락이,
예. 예. 구글 락이요?
예.
아,
그냥 일반 노트북 포맷도 하시죠?
예, 그렇죠. 예. 이게 일반 노트북이 아니고, 예.
이것도 노트북인데, 네, 구글 락이 걸렸는데 비밀번호를 까먹었어요.
아, 예.
그리고 이제 충전은 여기 보면은 핸드폰 충전기로 다 되거든요.
예. 예, 아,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뭐 큰 거 작은 거 다 되니까 충전해서 그냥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예.
그냥 초기화, 그냥 싹 초기화 시켜도 돼요.
이게 그럼 안드로이드 OS 깔린 거예요? 그건 아니죠.
그, 이게, 예, 이게 그냥 윈도우.
그 일반 저기, 아, 그래, 윈도우.
예, 똑같아요. 레노버 거.
아, 오, 그래요? 근데 저는 이런 거 처음 봐가지고.
그죠? 이제 이게 이제 좀 얇게 나왔죠.
아,
레노버에서 나온 건데
예. 어,
팔고 딴 거 살까 하다가 노트북이 한 5대 있는데 정말 빠른 건 없고 저희가 하는 거는 기껏 해봐야 고스톱이거든요?
예. 아, 그래요? 예. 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뭐 빠르다고는 샀는데 한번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나 뭐 하나 물어보려고 했더니 이거 당근에다 이거 올려놓으셨잖아요.
예. 아, 예, 예.
이거를 이제 만약에 하면 얼마예요? 저희 집에 있긴 한데 저희는 이제 강아지 때문에 뭐 애기도 없고 이 방도 이만해요.
요게, 예. 아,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필요 없는데 이제 부모님 때문에.
아, 예. 그러시면은, 이게 원가가 4만 원이에요.
이게 얼마예요? 예, 예.
4만 원이고, 이제, 스마트폰은, 예, 예,
설치랑 그 뭐야 이제 뭐 하는 방법 뭐 설명 이런 거 해주시면 출장비 드리면 그렇게 해주시나?
예. 예, 제가, 예.
왜냐면 아저씨들이라 뭐 와이파이도 모르고 70대니까 그 이제 부모님 교회 하시는데 거기 교회 위에다가 교회 앞에다가 설치해 주는 게 낫지 않나?
아, 아, 예. 아, 그래요? 여기다가, 그리고
오,
여기다가요, 저 SD 카드를 집어넣으면은 몇 시간이고 계속 이게 돌아가면서 영상을 찍히고, 이걸 안 집어넣으면은 스마트폰에 예, 2분밖에 안 되거든요.
예, 예, 어, 예. 녹화도 되나요? 어,
그러니까, 예, 128기가까지.
SD카드는 사서 하나 넣으면 되죠. 예,
근데 이제 제가 하는 거는 5만 원에 64기가까지.
예.
예.
아, 예. 그럼 이거는 제가 신청할게요.
예. 아, 예.
그리고 이거는 확실히 되는 건가요? 안 되면은 갖고 가야 되니까.
한번 지금
그냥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초기화 시켜도 돼요.
아니, 한번 부팅조차 뭐 그런 건 안 돼요?
이게 지금 켜져 있는 거잖아요. 이게 이제 이렇게, 이게 이제 펜으로 쓰는 거라고 해가지고 지금 켜져 있는 거잖아요.
예. 펜?
지금 켜져 있어요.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조금 흐릿한데 배터리 때문에 켜져 있어요.
아, 예, 예. 아, 그래요?
일단 종료 나오잖아요, 이렇게.
아, 이브, 요거, 그래서.
근데 왜냐면 이렇게 이제 들어가려면 여기 비밀번호가 있어야 되는데 그걸 까먹어가지고.
예, 예. 아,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사 오기 전에 다른 데서 얘기를 들었는데 뭔 얘기를 들었냐면 이 레노버 이 요가북이거든요, 이게 이름이.
예, 예.
네, 레노버 요가북은 자체는 인터넷에도 초기화할 수 있는 방법이랑 윈도우 까는 방법도 나와 있으면 이거는 그렇게 되게 좋게 레노버에서 클릭만 하면은 초기화가 될 수 있는 방법도 있대요.
요가북, 예, 예.
근데 저는 잘 모르니까 괜히 제가 만졌다가 윈도우도 어차피 설치해야 되고 하니까 갖고 온 거거든요.
아,
혹시 만약에 안 되시면, 예.
저도 한번 이렇게 보고, 예. 저도 보고, 어디서 근데 공동,
아니면 이게 레노버 혹시 노트북 다른 거 있으시면 이걸로도 충전이 되거든요. 아니면 핸드폰으로도 돼.
아, 5볼트.
네.
여기, 이거 충전하는 거네, 요거.
예. 혹시 이게 안 되면 여기도 충전하는 거.
예.
제가 충전기 안 갖고 왔거든요.
아, 이거도 5볼트?
예.
예.
언제 오면 될까요? 내일 오면 될까요?
이거요?
네.
예. 제가 요거 검색해가지고, 바로, 오펜 충전 들어가, 아, 여기 있구나.
네. 네. 여기, 이게, 예.
음.
아니면 이게 화면이 좀 안 밝게 돼 있나? 밝지 않게 돼 있나 본데. 지금 켜져 있는 거거든요.
아, <laughs> 이게요?
네.
아, 이게, 와. 이거 어떻게 봐요? 여기서? 이대로 사용하셨구나.
아니에요, 아니요. 원래 이렇지 않았거든요.
어, 그래요?
아니면 밝기를 좀 늘려야 되나? 어떻게 제가 잘 몰라가지고.
아니, 키보드가,
그럼 혹시 노트북이 몇 대 있는데 그걸 조금 업그레이드를 좀 저렴하게 업그레이드 시킬 수, 왜냐면 하는 거는 그냥 인터넷 뭐 검색이랑 그 다음에 뭐 한 게임 고스톱이 전부거든요.
예. 어, 그 차라리 그, 노트 조합을 시켜가지고, 그걸 조합을 시켜서 저기, 거기 있는 메모리를 빼가지고, 이쪽, 예, 그렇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네. 한 대로 그냥. 그래요? 그럼 이거 갖고 올 때 제가 한번 갖고 와볼게요.
예.
다. 전부 다 갖고 와서.
아, 예. 근데 요거는,
네. 그 밝기가 좀 어두워져 있는 것 같아요.
예, 지금 이게, 예.
죄송한데요. 인터넷에 제 밑에 차가 대져 있어갖고 인터넷에 한번 쳐보시면 사용 방법이랑 여기 안에 보면은
아, 예. 그래요, 예. 제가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예.
이거는 그냥 펜인 것 같고
음.
이게 뭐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펜인 것 같아.
아, 예, 하여간 제가 검색해보고,
이건, 예. 설명서가 없네. 예, 설명서가 없네. 그러니까 인터넷에 요가, 예, 요가북이라고 치면 나오거든요.
저도 검색해 봐야지 뭐. <laughs> 예. 아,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 뒤에 보면, 네.
아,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내일 그럼 몇 시 정도에?
예. 제가 전화를 드릴게요.
네.
한 이 시간 10시 정도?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예. <laughs> 요 모델은, 야.
아, 진짜 얇네?
나도 처음 본다.
그러니까.
한번 검색해 봐야지 뭐. 이거, 씨. 저 노원구 권장군컴퓨터 권순신입니다. 오늘 노트북을 수리를 하려고 이거 레노버 요가 노트북 수리를 하려고 받았는데 이거는 결국 노트북 수리를 못했습니다. 왜냐면은 노트북이 노트북 같지가 않아요. 태블릿 같지도 않고 노트북에 USB 단자가 없어가지고 뭐 윈도우 10 같은 거 설치도 못하고, 그래서 이렇게 검색하고 뭐 전화 레노버 센터에다 전화하고 삽질을 했는데 승질이 나가지고 노트북은 이렇게 생겼어요. 단자라고는 5핀 단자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애를 먹었죠. 그래서 결국은 뭐 한끝에 알아내긴 했는데 윈도우 설치를 할 때 설치 과정 중에 또 화면이 이렇게 일그러져요, 이게. 그래서 윈도우 설치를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센터에 물어보니까 이건 개인이 설치할 수 없는 거라고 해서 센터에 가져오랍니다. 아니, 이거 포맷할 때마다 센터에 만약 가져가야 되네? 집에서 혼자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문제가 생기면 포맷을 못 하는 거죠. 이 레노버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가 레노버에서 나오는 요가 노트북 요가북이라고 하는 거 X91F는 수리 불가입니다.